온라인 쇼핑몰에서 다양한 종류의 음식들은 소비자들이 이용할 수 있는 편리함과 폭넓은 선택권 때문에 잘 팔리는 경향이 있습니다. 다음은 온라인 시장에서 종종 강력한 성능을 발휘하는 몇 가지 범주의 음식입니다. 선반의 안정적인 음식 과자, 시리얼, 파스타, 쌀, 통조림 제품, 그리고 조미료와 같은 부패하지 않는 음식들은 온라인 쇼핑을 위한 인기 있는 선택입니다. 이 제품들은 유통기한이 길기 때문에 보관과 배송이 용이합니다. 건강식품, 건강과 웰빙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유기농 식품, 글루텐이 없는 품목, 비건 또는 식물성 대체 식품, 슈퍼푸드와 같은 제품들이 잘 팔리는 경향이 있습니다. 전문적인 식이요법 옵션을 찾는 소비자들은 종종 더 넓은 선택의 폭을 위해 온라인 플랫폼으로 눈을 돌립니다. 미식가 및 전문 음식 장인 초콜릿, 고급 치즈, 특별한 소스, 향신료와 같은 독특하고 고품질의 고급 제품은 고급스럽고 독특한 맛을 즐기는 고객들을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. 이 물건들은 종종 훌륭한 선물이 되기도 합니다. 바로 먹을 수 있는 식사 및 식사 키트. 바쁜 생활 방식이 바로 먹을 수 있는 식사와 밀키트에 대한 수요를 증가시켰습니다. 온라인 쇼핑 플랫폼은 요리에 필요한 모든 재료와 설명서를 제공하는 미리 포장된 식사, 가열식 요리, 밀키트 등 다양한 옵션을 제공합니다. 음료, 커피, 차, 에너지 드링크, 그리고 특별한 탄산음료나 물이 들어간 음료와 같은 수제 음료를 포함한 다양한 음료들이 온라인에서 인기가 있습니다. 많은 소비자들은 자신들이 좋아하는 음료를 집 앞까지 배달해주는 편리함을 높이 평가합니다. 스낵박스 및 구독 서비스. 간식이나 특산품을 선별해주는 스낵박스와 구독 서비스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. 이러한 서비스는 고객에게 신제품을 발견하고 정기적으로 간식을 제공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. 국제 및 민족 음식. 온라인 쇼핑몰은 소비자들이 다양한 국제 및 민족 음식 제품에 접근할 수 있도록 합니다. 아시아 소스와 향신료에서 지중해 간식과 라틴 아메리카 특산품에 이르기까지 온라인 마켓플레이스는 사람들이 집에서 편안하게 세계적인 요리를 탐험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. 건강과 단백질바. 피트니스 애호가들과 이동 중에 빠른 간식을 찾는 사람들이 증가하면서 건강과 단백질바가 인기 있는 선택이 되었습니다. 이 바들은 종종 다양한 맛이 나고 영양을 보충하는 편리한 방법을 제공합니다. 온라인 식품 쇼핑의 트렌드는 지역별 선호도, 식사 제한 및 새로운 식품 트렌드와 같은 요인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점에 유의해야 합니다. 소매업체와 온라인 마켓플레이스는 고객의 변화하는 요구사항을 충족하기 위해 제품을 지속적으로 조정합니다.